어린 사무엘은 부모를 떠나, 부모를 떠나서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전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때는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으로 있었지만 하나님을 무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사무엘은 주님 앞에서의 삶을 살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사는 삶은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부모의 경건이 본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의 삶을 살 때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신실하게 살았지만 그 당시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엘리에게 보내서 경고를 했습니다. 앞으로 엘리의 집에 하나님이 내릴 심판에 대해서 말하였고 하나님을 위해서, 위해서 충실한 제사장을 다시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였고 제사장답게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신약에 와서는 모든 성도가 바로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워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사장답게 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제사장은 맡은 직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가운데서 내 조상 아론을 선택해서 나의 제사장으로 삼아 나의 제단에 올라와 분향을 하게 하며 에봇을 입고 내 앞으로 나와 내 뜻을 듣도록 하지 않았느냐. 또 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모두 너희의 몫으로 차지할 권리를 네 조상의 집안에 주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의 말에 의하면 하나님이 모든 이스라엘 지파 중에 아론을 택하여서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그 직분을 대대로 엘리의 집안에 이르기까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어떤 일을 해왔는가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제단에 분향하게 하고 또 에봇을 입고 하나님의 존전에서 하나님의 뜻을 듣게 하는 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친 예물을 제사장의 몫으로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그들에게 어, 이루어졌는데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 되었겠습니까?
그러나 엘리와 그 두 아들은 이러한 영광스러운 제사장의 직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예물과 또 제물을 밟으며 그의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다고 말씀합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신약에 와서는 모든 성도들이 바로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은 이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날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을 받으면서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직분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 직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받은 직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그 직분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직분을 하찮게 여기거나 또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그 직분을 이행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게을러집니다. 그래서 사람, 자신이 맡은 직분을 소홀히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간섭하기를 좋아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 직분을 가지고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려고 하거나 그 직분을 이용해서 사사로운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맡은 직분을 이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둘째로 제사장은 하나님을 가장 존중해야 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지난날 나는 너의 집과 너의 조상의 집이 제사장 가문을 이루어 언제까지나 나를 섬길 것이라 하고 분명하게 약속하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제는 내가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만 존중하고 나를 경멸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하나님의 사람은 계속해서 엘리에게 말합니다. 엘리의 가문에 더 이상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존중하는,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만 존중하고 나를 경멸히 여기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엘리 가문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앞서 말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봐도 엘리는 자기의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누구에게나 다 자식 소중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자기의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식들이나 우리가 사람들에게 존중받기를 원한다면 자식들에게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과거에는 어린이들을 너무 함부로 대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상처를 받기도 하고 자존감이 낮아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방정환 선생님이 어린이라는 그런 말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아이들을 소중히 여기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것이 지나쳐서 아이들이 우상이 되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생겼습니다. 물론 각 가정마다 자녀들이 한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소중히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은 오히려 자녀를 망치게 된다, 이 망치게 만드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제사장이 하나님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은 자녀와 비교해서 뿐만 아닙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이 더 우선되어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 제사장이라는 직분 그 자체가 우상이 되어서는 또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첫 번째 대지에서 말씀드린 대로 직분을 소중히 여겨야 하지만 그 직분이 하나님보다 더 우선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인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존중해야 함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사장은 충실해야 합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나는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따라서 행동하는 충실한 제사장을 세우겠다. 내가 그에게 자손을 주고 그들이 언제나 내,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왕 앞에서 제사장 일을 보게 하겠다. 하나님은 엘리 가문의 제사장 직분을 폐하고 새로운 제사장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서 행동하는 그런 충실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어, 이것은 바로 사무엘을 일컫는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충실한 자, 이것, 이 충실한 자라는 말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열심히 부지런히 살 수 있습니다. 가장 부지런한 사람이 바로 한국 사람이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하고 부지런하더라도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을 내고 부지런한지가 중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요즘 자율주행차가 아주 많이 기술이 발전되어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나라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자율주행차가 잘 달리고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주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면 그 차는 쓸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 제사장 가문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나름대로 제사도 드리고 자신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이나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충실하지 못한 것입니다. 신약 교회의 제사장으로서 성도가 열심히 살아가고 맡은 직분을 잘 이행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에 충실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쓸 수, 쓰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충실한 제사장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제사장답게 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신약의 교회는 모두가 모든 성도가 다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답게 살기 위해서는 제사장의 직분을 소중히 여겨야 하고 하나님을 존중해야 하며 충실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